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오늘은 십자가복음 일, 오늘 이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십칠 절을 굉장히 이제 기독교 신앙에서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기도 하고 해서 조금 나눠서, 이거 한 번에 하기 너무 길어진 것 같아서 세 번에 나눠서 일, 이, 삼 해가지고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이제 복음을 부끄럽지 않다, 복음이 부끄럽지 않다는 내용의 말씀인데, 십육 절의 말씀인데, 그 여러분들 복음이 부끄럽습니까? 부끄럽지 않습니까? 저희가 이제 우리 영일교회가 개척이 되고 그 서울 영일교회에서 전도해 주러 왔었어요. 한 몇 달간, 한 사 개월 정도 이제 같이 전도를 했어요. 우리 교인이 아무도 없었으니까 저하고 같이 전도하러 나가면 띠 두르고 전도용품 가지고서 전도를 나가요. 한 번은 <clears throat> 그 교회 권사님이 저랑 같이 이제 전도 이렇게 나가서 전도하고 하면, 노방 전도하면 그때 막 이렇게 빌라 두들겨서 또 전도도 하고 상품도 나눠주고 뭐 하면서 막 대대적으로 하는데, 그 권사님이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목사님, 목사님, 제가요 연천이니까 하는 거예요. 그러더라고요. 예? 그랬더니 제가 서울에서는요 부끄러워서 못해요. 그러더라고요. 그 뭐가 부끄러워요? 그랬더니 아는 사람 만날까 봐 부끄러워서 본교에서는 전도를 안 한대요. 근데 여기는 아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부끄-, 복음이 부끄럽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원래 복음이 조금, 그러니까 그거는 부끄러운 건 아니고 전도에 이제 자신이 없는 건데, 전도의 달란트는 통계적으로 보면은 그 교회 교인의 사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막 전도하려고 막 전도에 열심을 가지고 구령열 있는 분들, 그런 분들 달란트예요. 그것도 달란트. 그래서 한 교회 한 사 퍼센트 정도 된다. 그걸 또 통계를 낸 사람들이 또 있더라고요. 그렇고 복음이 아, 부끄러운가? 부끄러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로마서 서문에 일 장 이제 시작하면서 바울이 뭐라고 그래요? 나는 부끄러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이 말은 뒤집어서 생각하면은 복음을 부끄러워할 수도 있다. 이것이 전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왜 복음이 부끄럽다고 전제할 수 있고 바울은 나는 복음이 부끄럽지 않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가? 복음이 뭡니까? 복음의 핵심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이에요. 근데 당시 로마 시대 때 십자가는 사형 형틀입니다. 그것도 가장 추악하고 흉악범들에게 주어지는 죽음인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 사형도 사람의 죄에 따라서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그 당시 십자가는 가장 악한 사람들에게 가장 큰 고통을 주면서 죽게 하는 가장 초라하고 그리고 그리고 추악한 사형 형틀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십자가를 어디서? 로마에서 자랑을 하는 거야. 부끄럽지가 않다. 여러분, 로마 하면 어떤 곳입니까? 로마 하면 팍스 로마나. 모든 평화는 로마로부터. 무슨 얘기냐면 이 세상이 좋다고 하는 모든 가치들이 모여 있는 곳이에요. 세상 가치의 집결판이 바로 로마입니다. 근데 그 로마에서 십자가 복음을 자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말이 있어요. 우리말에도 말은 나면 제주도로 보내고 사람은 나면 서울로 보내라. 왜 서울로 보내요? 성공해야 되니까. 모든 세상의 가치가 서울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서울에 가서 있어야 그래도 성공할 수 있고 그래도 많은 인생의 기회를 얻기 때문에 서울로 보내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세상 성공의 모든 집결판인 로마에서 바울이 복음을 자랑하는 거예요. 바울이 어떻게 세상 모든 성공의 집결판들이 있는 세상 가치들이 모여있는 그곳에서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자랑할 수 있는가? 그것은 바울은 자기 인생의 히든 카드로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을 붙잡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생 성공의 히든 카드, 내 인생의 히든 카드, 그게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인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자랑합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인생의 히든 카드가 뭡니까? 나의 마지막 최후의 보루, 내 인생의 히든 카드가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어느 곳에 가든지 복음이 부끄럽지가 않은 거예요. 근데 이것을 조금 우리가 우리가 이해하기 좋게 설명하면 이런 거죠. 초등학교 동창회를 갔습니다. 초등학교 동창회를 갔더니 아, 한 친구가 자랑하는 거예요. 여자친구가 야, 이번에 우리 남편 장관 됐다? 이번에 장관 됐어요.
또 한 친구가 얘기합니다. 야, 나는 이번에 대기업 임원이 됐어. 자기 임원 돼갖고 연봉 일억이 넘는다고 또 자랑하는 거예요. 또 한 친구는 야, 이번에 우리 아이가 서울대 갔다. 자식이 똑똑하다고 또 자랑하는 거예요. 그렇게 막 장 동창회 가서 막 자랑을 하는데 그때 이렇게 자랑합니다. 야, 나는 이제 내 모든 인생을 예수님의 십자가를 위해 살기로 결단했다. 이러고 자랑하는 거예요. 이 자랑이 나에게 은혜가 되고 감사가 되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내가 자랑할 것은 오직 뭐밖에 없다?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밖에 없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뭐 돈 자랑하고 명예 자랑하고 건강 자랑하고 뭐 자녀 자랑하고 세상적인 것 가지고 자랑하지만 나는 예수님 십자가로 나는 구원받은 인생이야. 그것을 자랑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이 왜 가능하냐면 예수님의 십자가는 죄로부터 우리를 구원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누구에게든지 어떠한 죄를 졌든지 예수님을 믿고 주님의 십자가 복음을 받아들이면 우리는 하늘 백성 되고 구원받는 은혜가 있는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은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능력을 가지고 우리가 자랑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죄라는 게 뭐냐? 죄라는 것은 빗나가는 거 아닙니까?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하나님께 명중돼야 될 내 마음이 빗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으로 기쁘고 하나님으로 만족하고 하나님으로 사랑하는 게 아니라 다른 것으로, 세상 것으로 기쁘고 만족하려고 하는 것이 바로 죄입니다. 하나님께 붙어 있어야 될 내 마음이 세상에 붙어 있는 것이 죄입니다. 근데 이 죄로부터 내 마음을 다시 바로잡아서 하나님께 명중되게 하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인 줄로 믿습니다. 내 마음에 주님의 십자가의 복음에 죽으니 하나님, 내 마음에 하나님께 명중되어서 우리가 이 땅에서 자유함을 누릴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구원은 나를 건져내는 거예요. 건져내서 나에게 자유함을 줍니다. 내가 세상에 매여서 내 마음이 세상에 붙어가지고 세상 것으로 내 마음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던 내 마음이 떼어져서 건져내 주시니까, 하나님께 내 마음을 하늘 천국으로 올려주시니까 이제는 세상의 어떠한 형편에서도 내 마음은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자유함을 누립니다. 돈이 많았을 때와 돈이 없을 때나 나에게 변화된 것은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날마다 주님으로 기쁘고 행복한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돈 있는 사람을 대할 때나 돈 없는 사람을 대할 때나 내 마음에는 차별이 없어. 왜요? 나는 주님의 십자가 복음으로 자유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은혜 안에서 내 세상에 붙어있는, 그리고 죄로부터, 그리고 심판과 멸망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해 주시리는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 그 복음으로 우리가 자유함을 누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하는 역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주님의 십자가를 묵상하며 살아가는 은혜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죄를 좀 비유하면 이렇게 이해할 수도 있어요. 내가 좋아하는 애인이 있어요. 내가 애인이 있는데 어느 순간 내 애인의 친구가 내 마음에 들어와 버렸어. 애인의 친구가. 그래가지고 데이트를 하는데 애인한테 뭐라고 부르냐면, 야, 네 친구도 같이 데리고 나와. 왜요? 그 친구로 기쁘고 <laughs> 만족하는 거예요. 그 친구가 좋은 거예요. 얼굴 한번 보려고. 그러면 그 사람은 그 애인에게 죄 짓는 겁니다. 그죠? 맞습니까? 네. 우리가 그럴 때가 있어요. 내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나님하고 나하고 나는 하나님의 예수님의 어린 양 신부라고 그러는데 나는 하나 예수님보다 세상 게 더 좋아. 그러니까 예수님한테 하나님께 뭐라고 기도하냐? 하나님, 하나님만 오지 마시고요. 그것도 같이 갖고 오세요. <laughs> 그런단 말이죠. 그건 죄를 짓는 거예요. 오직 내 마음이 주님으로 기쁘고 만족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길 축복합니다. 그러면 나머지는 하나님이 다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왜요? 하나님 십자가 복음이 하나님의 능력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구원을 주는 하나님의 능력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십자가 복음으로 구원의 은혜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한 사람은 마음이 하늘에 올라가 있어서 날마다 주님으로 기쁘고 행복하기 때문에 이 세상으로부터 자유하는 거예요. 이 세상에 무엇이 있어도 전혀 부끄럽지도 않고 부럽지도 않습니다. 나는 주님으로 행복하고 오히려 이 세상에 매여가지고 세상에 종노릇하면서 세상 것을 바라보면서 그것이 전부인 줄 알고 올인하는 사람들 보면 불쌍해 보여요. 왜요? 이게 전부가 아니거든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있는데 그걸 보지 못하는 것이 안타깝고 불쌍해서 어떻게 해요? 복음을 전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 인생에도 예수님 십자가 복음이 자랑이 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날마다 주님의 은혜 안에서 복음을 자랑하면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시는 위대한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